이번 강의에서는요, 교육과 관련된 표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화문 살펴볼게요. 엘리프와 보라의 대화입니다. Alo Bora, nasılsın? 안녕 보라야, 잘 지냈니? 라고 물어봐요. 여기서요, 보라 같은 경우는 한국어의 이름의 보라도 있을 수 있지만 튀르키예에서도요, 보라라는 이름이 남성 이름으로도 사용이 되어져요. 어찌되었건 여기 나오는 보라는요, 한국인입니다. İyiyim, sen nasılsın? 어, 안녕, 잘 지내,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보죠. Nasıl gidiyor? 어떻게 지내고 있니? 잘 되어가고 있니? 라고 질문합니다. 엘리프, Ben de iyiyim, çok teşekkür ederim. 음, 나도 잘 지내. 고마워. 라고 말하고 있어요. Birkaç sorum var. Bu yüzden aradım seni. 라고 하죠. 내가 몇 가지 soru인데요. 나의 문, 궁금한 것들이 있어요. 나의 질문이 있어. 그래서 너를 저, 너에게 전화를 했어. 라고 이야기하죠. 보라, buyur, 음, 말해봐. 엘리프가 이야기해요. Ben bir sunum hazırlıyorum. 나 지금 한 프로젝트를 위해서, 발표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 라고 대, 이야기하죠. Biliyorsun, 음, 너도 알지? Güney Kore ile ilgili merak ettiğim çok şey var 라고 했습니다. 한국, Güney Kore, Kore는 한국이죠. 그리고 Güney는 남쪽이에요. 그래서 Güney Kore라고 사용하는데 한국을 의미합니다. 한국과 관련되어서 merak ettiğim çok şey var. 내가 궁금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 라고 이야기하죠. Bu yüzden konu olarak Kore eğitim sistemini seçtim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래서 주제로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골랐어 라고 이야기하죠. Güney Kore eğitim sisteminde ilkokul altı yıl, ortaokul üç yıl ve lisede üç yıl olarak düzenleniyormuş. Doğru mu? 라고 했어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서 ilkokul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 육 년, ortaokul, okul인데요. 중간에 있습니다. Orta, 중간이란 뜻이죠. 중학교 삼 년, 그리고 lise는 고등학교인데요. Lisede üç yıl olarak düzenleniyormuş 라고 했습니다. Düzenlenmek은 뭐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다라는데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muş라고 했어요. 이거 새로운 표현인데요. 문법 표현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렇게 되어졌다고 하는데 doğru mu? 음, 맞니? 라고 질문하죠. Evet, 음, 맞아. İlkokul ve ortaokul bu iki aşama zorunlu oluyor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이 두가, 두 개의 단계가요. Zorunlu라고 하면요, 의무나 필수인데요. 의무교육을 의미하죠. 그래서 의무예요. 의무가 되어져 라고 이야기하죠.
Ama haberlere göre, haber 뉴스나 뭐 기사예요. 신문에 의하면요. 그것에 따르면 iki bin yirmi beşte 이천이십오 년에 lise öğrencilerinin eğitimi de zorunlu olacakmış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요. olacakmış 새롭게 배워지는 표현인데요. Zorunlu 의무적이 될 것이야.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교 교육도 의무화 교육이 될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anladım. 음, 이해했어. Genelde Kore'de öğrenciler günde on iki ile on altı saat ders çalışıyormuş 라고 했습니다. mış예요. 그래서 내가 듣기로는 일반적으로 한국의 학생들은 하루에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공부를 한다고 해. Gerçekten öyle mi? 정말로 그래? 그게 사실이야? 라고 물어보죠. Lisedeyken saat ona kadar okulda ders çalışıyordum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고등학교를 다닐 때 열 시까지 학교에서 공부를 하곤 했었어. Ama şimdiki sistemi bilmiyorum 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의 시스템, 시스템은 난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죠. Kore'de öğrenci olmak ne kadar zor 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던 아니던 한국에서 학생이 되는 게 아, 정말 너무너무 어렵겠구나. 참 어려워 라고 해요. Hayal bile edemiyorum. Hayal은요, 꿈이라는 것도 되고요. 생, 상상이라는 뜻도 되는데 상상조차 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죠. 보라가 대답해요. Ne yazık ki. 이거 자주 사용되는 말인데요. 음, 안타깝게도 그래, 불행히도 그렇지 라는 뜻으로 사용돼요. Gerçekten öyle. 음, 정말 그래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죠.